엄강산 구덕령입니다. 낙동정맥 구덕령. 낙동정맥 끝자락 순례, 구덕산 꽃마을, 송악산, 억새평원, 당리, 제석골, 서대신동 꽃마을은 220m 고개에 소재한 마을로 6.25 동란 전후 피란민이 몰려와 집단 거주하기 시작해서 당시 마을 주민 대부분이 꽃재배를 생업으로 삼고 국화 등을 시내 꽃가게에다 내다 팔거나 학교 졸업식 등 학교 앞에서 직접 팔아서 생활을 영위하여 꽃마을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승학산 해발 496m는 고려말 무학대사가 전국을 돌아다니며 산세를 살피다 이곳에 오니 기세가 높아 마치 학이 나는 듯 하다 하여 승학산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전설이 전해오고 있다. 요로 갈맷길이란 MZ세대 현재 자신의 행복을 중시하고 소비하는 태도를 일컫는 표현은 You only live once, 약칭 요로가 경상도 방언 욜로 이리로 여기로 욜로 경상도 방언 욜로 이리로 와 발음이 유사한 것에 착안한 중의적 표현이며, 갈맷길 전체 코스 9개 코스 21구간 278.8km 중 해안 코스 1개 7개 노선, 강변 코스, 산행 코스 등 10개 노선 100km를 선정하고 부산을 찾은 관광객이 2, 3일 정도만 체류하면 부산 갈맷길 명품 노선 전반을 두루 체험할 수 있는 코스로 구성하였다. 갈맷길이 278km구나. 278km에 부산은 100km 정도 된다. 이런 말씀이네. 구덕산, 구덕산 승학산으로 갑니다.